안녕 얘들아, 오늘은 7과의 세 번째 시간, 바로 영국에 있는 자연사 박물관에 대한 이야기를 배워보겠습니다. Britain's Natural History Museum has some unique workers. 자, 우리 Britain 하면 영국이고요. Apostrophe s니까 영국의 자연적인 역사, 즉 자연사 박물관은 has 가지고 있습니다. 독특한 직원들을요. What is their job? 그들의 직업은 무엇일까요? 자, 그들의 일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여기 unique workers를 말하겠고요. 그러면 독특한 이 직원들이 있는데 이분들의 직업은 뭘까요? 일은 뭘까요? It is eating animals' dead bodies. 그것은, 그러니까 즉 그들의 일은 입니다. 뭐 하는 것? 자, 동물의 죽은 사체를 먹는 것입니다. 자, 이때 it이 가리키는 건 바로 그들의 일이고, 결국에 그들의 일이 이거죠. 주어를 보충 설명합니다. 주격 보어입니다. It sounds scary, but the workers never complain. 자, 그것은 들립니다. 자, 이거는 우리 사운드는 감각 동사라서 뒤에 형용사가 와야 되고요. 그래서 scary, 무서운이라는 형용사가 왔죠. 무섭게 들리지만 그 일꾼들은, 직원들은 절대 complain, 불평하지 않아요. That is because, 그것은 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바로 딱정벌레들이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자, 우리 첫 번째 문단에서는 이 영국의 자연사 박물관의 독특한 직원, 바로 딱정벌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Beetles are natural cleaners. 자, 일단은 딱정벌레는 입니다. 자, 뭐이냐면 자연적인 청소부예요. 자, 어떤 자연적인 청소부냐면 요로요로한 자연적인 청소부죠. 다시 말하면 여기 나오는 이 that은요. 앞에 나오는 선행사 자연적인 청소부, 천연 청소부를 꾸며주는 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러면 자, 어떤 청소부냐면 have been around, 존재해 왔었던. 자, have been 하면 현재 완료 시제고요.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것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이어지는 여기에 해당하는 시제가 바로 현재 완료예요. 그래서 과거부터 계속 존재해 왔었던 청소부예요. 몇 년 동안? 자, million이 100만이니까요. 자, 100만, 천만, 억, 즉 2억 년 동안, 2억 년 동안 존재해왔던 딱정벌레예요. They eat animal waste. 그들은 먹습니다. 동물의 노폐물을요. 자, A는 뭐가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they eat the dead bodies for animals. 그들은 먹습니다. 자, 사체, 즉 of니까 동물들의 사체를 먹어요. Except for bones. 자, except for 하면은 뭐뭐를 제외하고, 그러면 뭐를 제외하고 다 먹냐면 뼈만 제외하고 다 먹어요. 자, 일단 노폐물도 먹는데 사체까지도 먹어요. 뭔가 덧붙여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The beetles used by the museum. 자, 딱정벌레들. 어떤 딱정벌레들? 네, 박물관에서 사용되는 이 딱정벌레들은 are입니다. Only about 1 a 10 mm long. 자, 여기서 우리 숫자 앞에 about은 대략이고 대략 10mm밖에 되지 않아요. 그렇지만 surprisingly, 놀랍게도 저희는 이 뒤에 나오는 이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부사입니다. 그들은 먹을 수 있어요. <gasps> 자, 한 주에 4kg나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숫자 앞에 계속 about이 와서 대략이라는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자, 그럼 자, 두 번째 문단. 자, 두 번째 문단은 자, 이 beetles, 즉 딱정벌레가 하는 일이에요. 그래서 하는 일이 동물의 노폐물이나 사체들을 다 처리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뼈 빼고. In addition to working at museum. 자, 우리 in addition to라고 하면 어디 어디에 덧붙여, 즉 뭔가 더 추가적으로 설명할 때 박물관에서 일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beetles들은 also work, 또한 일해요. 누굴 위해서? 과학자들을 위해서 일도 한답니다. 즉 박물관에서만 일하는 게 아니에요. In the past, 과거에 scientists used strong chemicals. 과학자들은 사용했습니다. 강한 화학 성분들을요. To remove, 뭐 하기 위해서? 제거하기 위해서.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다. 우리는 이것을 to 부정사라고 합니다. 자, to 부정사는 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면 얘는 부사적 용법, 부사로 사용됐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피부와 근육을 제거하기 위해서 사용됐대요. 자, from the bones of animals. 자, 어디에? 동물의 뼈요. 근데 어떤 동물의 뼈냐면 그들이 연구하기 원하는, 즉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앞에 나오는 그들이 연구하고 싶어 하는 동물들의 뼈에서 나오는 스킨과 이 muscle을 제거하는데 강한 chemical, 그 화학 성분들을 썼대요. 자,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뭘까요? 읽다 보면 아시겠지만 바로 이 과학자들이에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자기가 뭐 연구하고 싶어 하는 동물들을 피부나 근육을 제거하기 위해서 성분들, 화학 성분들을 강한 걸 썼는데 those chemicals could damage the bones. 자, 그 뼈들은 could damage, 손상 입힐 수 있었습니다. 뼈들을요. However, the beetles eat all the body parts and leave the bones untouched. 그런데 이런 화학 성분들과는 다르게 딱정벌레는요, 먹죠. 모든 몸의 부위를요. 그리고 뭐 해요? Leave, 남겨둡니다. 뭐를? 뼈를. Untouched, 어떤 상태로? 만져지지 않은 상태로. 즉, 훼손되지 않은 상태로 뼈를 그대로 남겨둔다고 해요. Thanks to new workers. 자, 누구 덕분에? 이러한 새 일꾼들 덕분에. 여기서 이러한 새 일꾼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딱정벌레를 말하고요. 과학자들은 can get clean and undamaged bone. 얻을 수 있습니다. 뼈를. 근데 어떤 뼈냐면 깨끗하고 훼손되지 않은, 손상 입지 않은 이 뼈를 얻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해요. 자, 그래서 이 세 번째 문단에서는요. 딱정벌레가 하는 일의 장점이라고 정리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딱정벌레 하는 일의 장점. 그래서 다른 화학 성분을 사용하는 것과는 달리 뼈를 훼손하지 않아서 우리가 그 뼈를 그대로 보존할 수 있다, 연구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